지미 다시 왔소이다. 뭐라? 지난번 강의를 보지 않아서 지미 누구인지 모르겠다고? 허허, 이렇게 딱한 시청자를 보았는가? 지미 친히 바쁜 시간을 내어서 그 영상을 만들었는데 지난번 영상을 보지 않고 이 영상부터 본다고? 금부장은 뭐하라는가? 지난번 영상을 보지 않고 저 마구니를 당장 내려쳐라! 자, 여러분들이 스스로 성서를 읽는 그날까지. 자, 예나 지금이나 사이비들의 말들을 들을 필요는 없어요. 이 강의를 통해서 저 미망이를 처음 만났다거나 아니면은 성서의 형성사 강의를 듣는데 이 7강이 처음이다. 뒤로 가기 누르지 마시고 우선 강의 들어보시고 그 다음에 결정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미망이의 성서의 형성사 제7강 지금 시작합니다. 자, 어려운 거 없어. 정말 간단하게 생각해보자. 기원전 5세기 무렵에 에스라가 초기 유대교 공동체를 만들었어. 그리고 이 초기 유대교 공동체에서 맨 처음에 성서로 인정을 했었던 것은 딱 5권, 모세 오경뿐이야. 그런데 문제가 하나 생겼어. 무슨 문제냐? 그냥 성서 있는 그대로를 컨트롤 C, 컨트롤 V로 전수를 해주면 되는데 그렇게가 안 됐다는 거야. 히브리어 성경 창세기 1장 1절을 원어로 살펴보면 이렇게 돼. בראשית ברא אלוהים את השמים ואת הארץ 라고 요렇게 되어 있어. 외웠다. 외웠어. 모세 오경에서 가장 유명한 구절인 신명기 6장 4절 שמע ישראל אדוני אלוהינו אדוני אחד, 이렇게 있는 그대로 이거를 전승을 해주면 되는데 이렇게 안 했어. 각자 자기 멋대로 번역하고 각자 자기 멋대로 여기에다가 주석을 더하거나 아니면 이 단어에 변경을 주었어. 그래서 에스라 이후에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 변형판이 4개나 생긴 거야. 자, 첫 번째 변형판은 지난번 우리가 살펴봤던 사마리아 오경이야. 그리고 두 번째 변형판은 오늘 우리가 살펴볼 사해사본이야. 세 번째 변형판은 이스라엘 언어가 아니라 아람어로 되어 있는 타르쿰이라는 이제 아람어 성경이고, 마지막으로 살펴볼 것은 이제 신약 성경 저자들이 많이 살펴보았었던 성경, 그리스어 성경인 septuagint를 살펴볼 건데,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 가장 오래된 구약성서 사본인 사해사본에 관련되어서 이야기를 해볼게. 멋쟁이 신사 나가신다, 길길을 비켜라. 휘! 자, 왜 우리가 이 교회에서도 가르쳐주지 않는 4개의 성경 변형판을 살펴보는 거냐?
이유는 간단해. 성경이라는 것은 하나님 말씀이 굉장히 여러 가지 역사적인 상황과 여러 가지 역사적인 공동체 상황 안에서 이렇게 만들어지고 편찬되고 유통되었다라는 것을 역사라는 것을 통해서 배우기 위해서 이렇게 먼저 우선 우리가 네 가지의 성경 번역본들을 그냥 한 번씩 훑고 지나가는 거고, 두 번째는 우리가 성경 해석에 겁을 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좀 알려주고 싶어서 이 네 가지 성경을 우리가 살펴보는 거야. 우리는 성경 해석하는 것을 되게 겁내해. 그리고 목사님이 알아서 해주시겠지, 뭐 그냥 교회에서 하는 성경 공부 그냥 그거 참여하면 되지 라고만 단순하게 생각을 하는데 아니야. 잘 봐봐. 에스라 시기부터 예수님이 오시던 시기까지 아직 성경이 만들어진 시기야. 이 시기에 있었던 사람들은 아닌 말로 이렇게 종이가 많았던 것도 아니고, 아닌 말로 글을 잘 편찬해서 쓸 수 있었던 것도 아니었고, 그렇다고 뭐 지식이 우리만큼 뛰어난거나 검색 도구가 많은 사람들도 아니었어. 그런데도 그 사람들은 성경을 읽는데 과감하게 도전을 했고, 또 성경을 해석하는데 과감하게 도전을 했어. 그래서 우리는 이들의 역사적인 이야기를 통해서 좀 우리도 성경을 해석하는 데 있어서 좀 과감하게 도전을 하고, 우리 스스로가 성경을 읽을 수 있도록 이 네 권의 이야기를 살펴보는 거니까 한번 좀 잘 들어봐. 자, 우선 이 사해사본의 이야기를 듣기 위해서는 또 이분을 초청을 해야 돼. 자, 이분의 이야기를 잠깐 들어보자. 짐이 죽지도 않고 또 왔어이다. <laughs> 그 옛날 궁예라는 황제가 있었어. 그 궁예라는 황제는 문무신료들과 백성들을 모아놓고 법회라는 것을 열었다고 하지. 그리고 거기서 궁예는 이런 이야기를 하였다고 하였소. 이 어리석은 중생들아, 짐을 따라 참 미륵의 세상으로 나아가자꾸나. 참 미륵의 세상으로 말이야. 와 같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였소. 짐도 마찬가지이올시다. 왜 레위 사람들만 제사장을 해야 한단 말인가? 아니, 그들이 나라를 구해서 무엇을 했어? 그들이 망치를 써서 이방인들을 내쫓기를 해서 무엇을 하였어? 그들이 나라를 구하는데 일조를 했는가? 아니지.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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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짐이 나라를 구한 것이야. 그렇게 짐은 그 과거 다윗과 솔로몬이 하지 못했었던 일, 바로 왕과 대제사장을 겸직을 할 것이야. 왕과 대제사장 말이야. 왕과 대제사장. 이분의 이야기를 잘 들었지? 아마 이분은 이제 요번 화까지만 등장하고 다음 화부터는 등장을 하지 못하실 것 같은데, 자, 사해사본은 이러한 배경 아래에서 적혀진 거야. 하스모니아 왕가가 세워졌는데 이 하스모니아 왕가에서 무슨 짓을 했냐? 제사장직과 왕을 겸직을 하겠다고 이야기를 한 거야. 너희들 태조 왕건에서 궁예가 왕이면서도 동시에 자기가 미륵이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할 때 막 석총이라는 승려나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와서 이 거짓 미륵이여 하면서 이렇게 막 반대를 했잖아.
이 당시에도 똑같았어. 이 하스모니아 왕가가 대제사장직을 겸직한다고 하였을 때 이것들에 대해서 비난을 하는 사람들이 생겼어. 그리고 이 비난을 하는 사람들 중에서 일부는 죽었어. 그리고 아마도 학자들이 추정하기로는 이 박해를 받은 사람들의 일부는 하스모니아 왕가의 예루살렘을 떠나서 사해 근처에 있는 광야로 나아가서 자신들만의 공동체를 만들고, 그리고 거기서 다시 성서를 쓰면서 자신들만의 신앙생활을 해. 이것을 쿰란 공동체라고 하는데, 어떤 책에서는 이 쿰란 공동체를 에세네파와 혼동을 해서 사용하기도 해. 그런데 에세네파와 쿰란 공동체는 좀 다른 의미야. 그리고 또 쿰란 사본이랑 사해사본이라는 것을 혼용해서 쓰기도 하는데, 쿰란 사본과 사해사본도 사실은 조금 다른 개념이야. 그런데 이것들은 다 우선 다 넘기고 그냥 쿰란 공동체, 사해사본 딱 요렇게만 정리해서 이야기를 시작해 볼게. 자, 그러면서 이 사람들이 사해사본을 쓰게 되는데, 그러면서 사해사본에는 몇 가지 특징이 있어. 이 사해사본의 첫 번째 특징은 무엇이냐? 바로 현존하는 성서 사본들 중에 가장 오래된 사본이라는 거야. 이 사본 중에 가장 오래된 사본이다라는 게 이게 무슨 의미가 있겠냐? 자, 이렇게 생각을 해보자. 사해사본도 하나를 복사했을 거란 말이야. 그러면 성서 원본이라는 것은 사해사본보다 훨씬 더 조금 더 위에 존재했을 것이다 라고 우리는 추측할 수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기원전 3세기경에 쓰였던 이 사해사본은 그 시대의 사람들이 어떤 책들을 어떻게 보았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좀 추측할 수 있는 하나의 단서를 준다라는 거야. 아, 되게 좋은 질문이야. 왜 사해에만 사본이 발견이 되었냐? 아까 내가 이야기했잖아. 광야라고. 그 당시에 파피루스라는 종이를 보관하기에 굉장히 유용했었어. 왜냐하면 습기가 없었으니까. 반면에 조금 더 올라간 예루살렘이나 이스라엘 지역은 지금이나 <laughs> 그때나 분쟁이 워낙 많았고 전쟁이 많아서 대부분의 사본들이 소실되었단 말이야. 그런데 이 사해사본은 남쪽 광야였고 기후도 사본을 보관하기에 좋았고 전쟁도 별로 없었기 때문에 이 사해사본이 그대로 유지되고 보관이 될 수 있었던 거지. 이 사해사본의 두 번째 특징으로 이 사해사본에 있었던 성서의 목록이나 성서들은 무엇이 있었을까? 어떤 것들이 성서의 목록으로 정해져 있었을까? 사해사본에는 에스더서를 제외하고 현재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구약 성경의 사본들이 다 들어가 있어. 쿰란 공동체가 에스더서를 쓰지 않는 이유는 에스더서에 나온 부림절을 이 사람들은 지키지 않으려고 했기 때문에 아마 사해사본에서 에스더서가 제외됐을 것이지, 이 당시에도 에스더서는 아마 존재했을 거다라고 보통은 학자들은 이야기를 해. 문제는 에스더서가 왜 있냐 없냐 그게 문제가 아니야. 문제는 이 사해사본을 본 공동체가 어디까지를 성서로 인정하였고 어디까지를 자기들의 신앙서적으로 인정하였는지에 관련되어서 알 수가 없다라는 거야. 이 사람들이 분명히 율법과 예언자들의 글이라고 하면서 뭐 이렇게 적어는 놨는데, 중요한 건 뭐 율법이야 뭐 모세 오경이겠지? 근데 이 모세 오경을 빼고 예언자들의 글에서 이 예언자들이 어떤 예언자들인지가 알 수가 없다라는 거야. 우리가 그 이전 시간에 기원전 5세기에서 3세기로 넘어가는 사람들이 성서를 이해하기 어려워서 전기 예언서 4권, 여호수아, 사사기, 사무엘, 열왕기, 후기 예언서 이사야, 예레미야, 에스겔, 12소 선지서를 하나로 묶은 합본, 이렇게 두고서 이거를 모세 오경으로만 봤다고 이야기를 했었고, 또 사마리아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그 예언서들 싹 다 없애버리고 모세 오경을 개작을 해가지고 사마리아 오경이라는 딱 한 권의 문서만을 가지고 있었다면, 이 사람들은 여러 문서를 가지고 있었는데 중요한 건 이 여러 문서 중에서 어떤 게 예언자들의 글인지를 정확히 알 수 없다라는 거야. 다만 추측하기로는 이 사람들은 내가 아까 이야기한 전기 예언서와 후기 예언서에서 빠진 그 성서들, 시편이나 다니엘을 굉장히 많이 선호하고 좋아했던 것으로 볼 수 있어. 그래서 실제로 이 사해사본을 고고학적으로 발굴을 하다 보면 에스라, 느헤미야, 역대기 같은 경우에는 한 편이나 두 편밖에 없는데 신명기랑 시편은 각각 한 42편 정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 그리고 심지어 이 사람들의 글에 의하면 다윗은 위대한 정복군주의 느낌보다는 시편을 많이 지은 하나님의 영을 받은 예언자로 많이 표현되어 있어. 그래서 뭐 물론 이거는 뻥카 같기는 하지만 다윗이 살아생전에 시편을 3600개를 지었다고 해. 그러니까 이 공동체는 시편에 엄청 큰 비중을 두었다라는 거야. 자, 이게 우리에게 무슨 이야기를 알려줄까? 이거는 우리에게 한 가지 교훈을 줘. 어떤 교훈을 주냐? 북쪽에 있었던 사마리아 유대교와 아니면은 중앙에 있었던 중앙 유대교나 남쪽에 있었던 이 쿰란 공동체 모두 같은 하나님을 같이 믿었어. 그러나 선호하는 선지자들이 달랐어. 이는 우리에게 두 가지를 알려주는데, 첫째, 성서의 스펙트럼은 굉장히 넓기 때문에 우리가 좀 배스킨라빈스 31에서 골라서 먹는 재미가 있는 것처럼 굉장히 다양한 스펙트럼을 우리가 고르고 취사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거야. 그리고 두 번째는 이 취사 선택을 할 때 반대로 내가 너무 시편 쪽에 있는 공동체에만 의존하는 건지, 내가 다니엘 쪽에만 너무 의존하는 건지, 내가 모세 오경에만 의존하는 건지, 내가 여호수아에만 의존하는 건지에 대해서도 우리가 조금 객관안을 가지고서 객관적으로 살펴볼 수 있는 그런 눈도 필요하다는 거야. 성경은 굉장히 다양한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가 지금 어느 한 신학적인 지점에만 머물러 있는지 아닌지를 우리는 성서를 통해서도 또 살펴볼 수 있다라는 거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중요한 이야기가 있어. 이 이야기 하려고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 영상을 찍은 걸 수도 있는데, 자, 사해사본의 마지막 특징은 자기들의 이 공동체 신학에 맞게 성서를 조금 변형시키거나 혹은 그렇게 맞게만 성서를 해석을 했어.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자. 사해사본을 봤었던 쿰란 공동체가 다윗을 엄청 좋아했다고 했지. 그런데 우리가 성서를 볼 때 다윗이 가지고 있었던 가장 큰 문제가 무엇이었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와 인구조사지. 근데 뭐 인구조사에 관련되어서는 내가 찾아보지는 못했는데 다윗이 율법을 제대로 몰랐었기 때문에 그리하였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런 다윗을 용서해 주었다라고 그렇게 나와. 우리가 가진 성경하고 전혀 다르지. 그 다윗이 막 정말 이렇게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했다. 이런 내용들이 조금은 이제 변경이 된 거지. 그리고 조금 더 나아가서 이 사람들은 아까 내가 이야기한 것처럼 뭐 석총스님이 이 거짓된 미륵이여! 라고 하면서 그 이젠 궁예한테 죽임을 당했다 그랬잖아. 이 시대에도 하스모니아 왕가에 의해서 죽은 의의 교사라는 사람이 있었다고 해. 이 쿰란 공동체 사람들은 의의 교사가 가르쳐준 방법대로만 성서의 내용을 해석하려고 해. 자, 여기에 있어서 좀 가장 쉬운 예가 바로 하박국서인데, 자, 우리 하박국서에서 가장 유명한 이야기 무엇이 있을까? 무화과 나뭇잎이 마르고, 그거 초등부 말고 임마. <laughs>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바울이 이야기. 하박국서에서 있는 내용을 바울이 인용한 거예요, 선생님. 선생님. 자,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가 이게 왜 나온 이야기냐면, 하박국이 하루는 갈대아인들, 바벨론인들이 너무 잘 되고 이스라엘, 하나님을 믿는 이스라엘 사람들은 너무 안 되니까 하나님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요? 라고 했을 때 이제 하나님이 하박국한테 대답을 할 때, 야, 모든 것들은 어쨌든 결국에는 심판이 있을 거고, 그리고 갈대아인들조차도 나의 심판 아래에 있다. 그러니까 너희는 끝까지 버티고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지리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셔. 어떻게 보면 요한계시록 7교회에 이야기해준 그 내용들하고 굉장히 되게 결이 비슷해. 좀 박해가 있고 고난이 있지만 끝까지 견디고 참는 자는 복이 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그 대화 맥락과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라는 그 대화 맥락이 되게 비슷해. 그런데 사해사본을 봤었던 쿰란 공동체는 이렇게 해석을 해. 이 해석은 유다 집에서 율법을 지키는 자들에 관한 것이다. 하나님은 그들의 고통과 의의 교사, 쿰란 공동체를 얘기를 하는 거야. 의의 교사에 대한 그들의 믿음 때문에 심판의 집에서 그들을 구원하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성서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내용은 아까 내가 이야기한 그 부분인데, 여기 이 쿰란 공동체의 해석은 의의 교사 가르쳐준 율법대로 살면 너희들은 나중에 믿음으로 구원받을 것이다 라는 이런 식으로 변개를 해. 그리고 이 의의 교사가 가르쳐준 방법 이외에 다른 방법으로는 성서를 해석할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 이것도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하나 남겨줘. 무엇이냐면 이런 시대적인 환경과 이런 시대적인 것들을 무시하는 해석이 무조건적으로 나쁜 거는 아니야. 물론 한국에 있는 신천지가 그렇게 해석을 해서 우리가 그거를 되게 많이 경계하고 비유적인 해석이다라고 하면 딱 이렇게 문을 닫지만, 사실 이 해석은 기독교 교부들에게도 엄청나게 큰 영향을 줘. 다만 이 해석 하나만을 가지고서 이 해석만 옳고 다른 해석은 다 틀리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굉장히 비성서적이라는 거지. 오히려 성서의 내용을 왜곡할 확률이 더 높고, 그리고 조금 더 나아가서 성서가 말하고자 하는 내용보다는 자기들의 공동체가 하고자 하는 내용에 성서를 끼워 맞추려고 하는 그러한 모습들이 굉장히 많이 보일 수가 있다라는 거야. 그리고 사해사본을 봤던 이 쿰란 공동체는 우리에게 그러한 것들을 조심하라라는 그러한 반면 교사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거지. 성서를 해석하는 데는 사실 다양한 방법과 다양한 요령이 있어. 그런데 단 하나의 해석 방법만 가지고서 그것만 믿고 그 성서를 그거에만 계속 적용을 시킨다. 100% 부작용이 일어날 수밖에 없어. 자, 이 사람들의 이야기의 끝을 한번 이야기를 해줄게. 이 사람들은 의의 교사의 말을 믿고 성서에서 끝까지 의의 교사가 가르쳐준 비밀스러운 코드로 자기들의 성서를 해석했어. 그리고 마지막 날에 하나님의 종말이 올 거고 하나님이 심판할 거고 자기들은 아까 얘기한 것처럼 구원받을 거라고 했어. 그런데 이들을 찾아온 것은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 아니라 로마 군인들이었고, 로마 군인들에 의해서 이 사람들의 공동체는 폐허가 돼버렸어. 우리가 어떠한 성서 해석 하나에 모든 것을 올인한다. 굉장히 위험하고 굉장히 어리석은 일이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좀 성서를 살펴보는 데 있어서 좀 우리가 좀 되게 다양하고 좀 열린 시각으로 살펴봐야 된다라는 게 내가 오늘 이 강의를 통해서 너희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고, 사해사본에 대해서 조금 더 궁금한 친구들이 있다면 여기 링크에 사해사본에 관련되어서 내가 또 두 가지 영상을 만들어 놓은 게 있으니까 요것도 참조하고, 오늘 끝까지 강의 들어준 모든 친구들에게 정말 고마워. 나는 또 다음에 좋은 강의로 너희들을 찾아올게. 음부장은 무엇하는가? 음부장은 무엇하는가? 이제 하스모니아 왕가 이야기가 끝났으니 갈 때가 되지 않았겠는가? 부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누르시는 선풀을 다시는 시청자가 되시게나.